안녕하십니까. 엠엔에이치 도장 호박사범입니다.
엠엔에이치 도장 빼꼼사범입니다. 엠엔에이치 도장 호빵소입니다.
네, 벌써 우리, 어, 피티에스디 챌린지가 십사 일차가 진행됐습니다. 자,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유지가 돼서 일주일이 더 연장이 됐어요. 그래서 일월 삼일까지는 우리 가정에서 우리 방역수칙을 잘 지켜서 코로나의 위험에서 벗어나길 바라고요. 우리 이 챌린지 운동을 통해서 몸도 좀 건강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챌린지는요, 어떤 거냐면 트위스트 플랭크입니다. 일단 한번 시범을 먼저 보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트위스트 플랭크는요, 우리 플랭크 자세에서 허리를 좌우로 흔들어서 왼쪽 오른쪽에 하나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하나! 좋아요. 우리 골반이 닿아야 돼요, 땅에. 둘, 셋, 넷, 다섯! 좋습니다. 이 플랭크라는 운동은 전신 운동이에요. 전신 운동인데 우리 좌우로 함으로써 우리 코어 쪽에 더 많은 효과가 된다고 하니까요. 우리 아이들도 하지만 우리 부모님도 같이 하셔서 우리 몸에 큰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십사 일차 챌린지도 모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!